네. 춥죠?
예.
네, 나도 추워요.
아.
네. 어휴, 뭐 남자답네요. 예. <laughs> 머리 2대8. 예. 자, 5대5.
5대5예요, 5대5. 5대5. 예, 5대5입니다. 예.
5대5. 왜 머리 스타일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럼요. 제 트레이드 마크고요.
예.
예.
예? 아, 트레이드 마크예요? 예.
경제학과 5대5 하면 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예. 아, 경작가 5대5.
예.
예, 트레이드 마크. 예, 바퀴 자국을 내고 싶네요. 그래요. 몇 학년인가요?
저 2학년입니다.
2학년이고요. 근데 성격이 되게 밝은 것 같아요.
추워서요.
추워서요. 그럼 나도 이래야겠네요. 예. <laughs> 여자친구는 있어요?
없습니다.
예, 여자들이 싫어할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요?
그래요. 예?
아, 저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 혹시 나중에 꿈이 뭐예요?
아, 꿈이요?
예, 개그맨으로 될 것 같아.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예, 그거 아니고요.
<laughs> 아유, 미안해요.
예. 아, 예.
아이고, 반갑구만.
I'm okay, I'm okay.
예.
예, 괜찮고요. 예.
<laughs> 미래 장래의 꿈은 뭐예요?
꿈은 예, 사업가입니다.
개그맨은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사업가. 예, 사업할 거고요.
사업가.
예, 여기.
사업가 체질이에요.
예.
예, 금방 망할 수 있는.
예.
<laughs> 어떤 쪽? 어떤 쪽으로?
그거는 아직 안 정하고 있고요.
아직 정하진 않았고.
예, 예, 아직 어리기 때문에.
예, 군대는 갔다 왔어요?
예, 다녀왔습니다.
어디로 갔다 왔어요?
저희 여기 공군 19비행단 다녀왔고요. 예.
공군 19비행단 어딘지 아세요? 예, 그냥 그 활주로에서 새 쫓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근데 되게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스타일이에요.
예, 하나도 없고요.
예, 예, 알아요? 머리가 그따위니까요.
예, 예, 아!
<laughs> 아, 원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단 노래 듣기 전에 노래 딱 듣는 순간 저 남자 괜찮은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아, 진짜요?
지금 진짜 여자친구 없어요?
예, 진짜 없어요.
썸 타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카톡 주고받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지금 핸드폰 꺼놨습니다.
본인이 스토킹하는 여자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자, 약간 있는 것 같아. 그래, 남자가 집착도 좀 있어야지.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여자면 좋습니다. 여자.
여러분, 그게 이상해요? 여자면 좋은 게? 그럼 얘가 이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첫 번째, 여자면은 좋습니다. 두 번째, 언제 내가 너 방금 살려줬어 한번.
아, 저는 예.
첫 번째, 여자여야 되고요.
<laughs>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요.
예, 이쁘면 좋습니다. 이쁘면.
여자여야 되고 이뻐야 돼요.
예, 이뻐야 된다.
심지어 예뻐야 되는 기준이 있을 수도 있잖아. 사람의 예쁨의 기준은 다 달라요. 원재야, 내가 너 두 번째 살려주고 있다.
예.
일단 예쁨의 기준이라 하면 연예인으로 치면 어느 정도인가요? 잘 생각하고 얘기해라. 더 이상은 형도 힘들 수 있어.
이국주?
어?
이국주?
이국주! 그럼요! 미의 기준은 다 다른 거야.